사랑하는 친구들 반가워요. 날씨가 많이 추워지죠? 옷 단단히 입고 다니세요. 우리 사랑 인사 나눌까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승리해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첫 사사 옷니엘을 세우셨어요. 한 번 더. 첫 사사 옷니엘을 세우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한 번 더. 이스라엘 자손이 누구에게 부르짖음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누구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사사기 3장 9절 말씀. 친구들, 약속을 지키지 않아 부모님께 혼난 적이 있나요? 그래요. 약속을 아주 잘 지키는 친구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친구도 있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우리 친구들을 정말 미워서 혼내시는 걸까요? 아니에요. 오히려 정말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혼을 내시는 거예요. 잘못된 행동을 가르쳐 주고 약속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했을 때는 벌을 내리셨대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움을 구할 때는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 주셨을까요? 바로 멋진 사사를 보내 구원해 주셨대요. 어떤 사사를 보내셨을까요? 성경 속으로 쏙 들어가 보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살게 되었어요. 시간이 흘러 여호수아도 죽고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본 사람들도 죽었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가나안에서 태어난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은 와르르 무너진 여리고성 전쟁 이야기를 몰랐답니다. 얼음, 해와 달이 멈추었던 가나안 다섯 왕과의 전쟁도 몰랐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꼭꼭 하나님만 섬기기로 한 약속도 깜빡 잊어버렸어요. 이럴 수가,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스라엘 백성 좀 보세요. 딴딴따단 딴따단 딴딴따단 딴따단 딴따단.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여자랑 결혼했어요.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우상에게 절하며 밭에 열매가 잘 맺히도록 많은 비를 내려달라고 빌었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보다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이 더 멋지게 보였나 봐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지었어요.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그래요. 무척 슬프셨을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우상을 섬기게 둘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벌을 내리시기로 하셨어요. 하나님은 구산 리사다임 왕을 보내셨어요. 구산 리사다임 왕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아주 힘든 일을 시켰어요. 땀을 뻘뻘 흘리며 힘들게 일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렸거든요. 그렇게 하루, 이틀, 사흘 시간이 흘러 자그만치 8년이나 흘렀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제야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laughs> 하나님, 도와주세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저 악한 구산 리사다임 왕에게서 우리를 구해주세요. <laughs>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울며 소리쳤어요.
하나님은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을 불쌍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사람을 보내기로 하셨지요. 누구를 보내셨을까요? 바로 사사 옷니엘이에요. 하나님은 옷니엘에게 큰 힘을 주셨어요. 옷니엘이 구산 리사다임 왕을 무찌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하나님은 옷니엘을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 뭐라고요? 구원! 뭐라고요? 구원! 하셨어요. 옷니엘처럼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사사라고 해요. 따라해 볼까요? 사사! 잘했어요. 하나님이 세운 사사 옷니엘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못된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하지 않도록 자그마치 40년 동안이나 지켜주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누구를 세우셨지요? 그래요. 사사 옷니엘을 세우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사사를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사사는 가장 멋지고 큰 구원을 이루신 분이세요. 누굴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진짜 사사예요. 친구를 미워하는 죄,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아끼고 돌보지 않는 죄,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죄가 우리 마음에 가득해요. 이런 죄가 우리를 괴롭힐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때는 예수님을 꼭 기억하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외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죄로 가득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그러니 하나님 나라 백성 친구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가 마음에 가득할 때 참된 사사이신 예수님을 꼭 기억하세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승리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하나님만 아시고 내 마음 만지사 위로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리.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하나님만 아시고 내 마음 만지사 위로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리. 얼마나 멋진 일이야, 하나님 우리 만드시니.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야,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니.
얼마나 멋진 일이야. 하나님 우리 사랑하셔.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야. 예수님 닮은 아이 되게 하시. 얼마나 멋진 일이야. 하나님 우리 만드시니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야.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니 얼마나 멋진 일이야. 하나님 우리 사랑하셔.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야. 예수님 닮은 아이 되게 하시. 예수님 닮은 아이 되게 하시.